이 둘을 먼저 더해줍니다. 그리고 먼저 계산해야 될 부분은요, 우리가 약속할 거예요. 이제는 뭐로 묶는다? 괄호로 묶습니다. 괄호, 괄호라고 써요. 그러면 먼저 계산해야 될 부분은 괄호로 묶어서 거스름돈은 얼마를 받아야 되는지 식으로 나타내 볼게요. 자, 슬기는 얼마를 냈다고 했죠? 그치, 오천 원을 냈어요. 근데 여기서 내가 산 건 빼야겠지. 삼천오백 원 더하기 오백 원. 어머나, 선생님 여기서 실수했네. 엽서 한 장에 오천 원이 아니라 오백 원이었구나. 미안해. 자, 오백 원 이 두 개를 더해줍니다. 자, 이렇게 계산식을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계산을 할 때는 반드시 무엇부터? 괄호에 있는 것부터 계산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순서대로 계산하는 겁니다. 자, 다시 약속을 해볼게요. 덧셈과 뺄셈이 섞여 있고 괄호가 있는 식에서는 괄호 안을 먼저 계산한다. 자, 밑에 있는 것도 마찬가지죠. 십이 더하기 팔을 먼저 더해주고 삼십일에서 십이 더하기 팔 한 거를 빼주면 십일이 나옵니다. 그러면 얘도 한번 계산해 볼까요? 먼저 더해주면 몇이에요? 그치, 사천 원이네. 그러면 오천 원 빼기 사천 원. 오천 원 빼기 사천 원은 천 원. 쉽죠? 자, 그러면 마지막 문제 한번 해볼게요. 두 식을 비교하고 계산해 봅시다 라고 했습니다. 네, 얘는요, 공책에 풀어오세요. 이게 미션이에요. 자, 오늘의 미션은 이 두 가지 식을요, 계산해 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두 식의 계산 순서를 각각 나타내고 계산 결과를 비교해 보세요 라고 했는데요. 이거는 수학 공책에다가 수학 공책에 해오시는 겁니다. 반드시. 그러면 우리 수업 시간에 만나요. 안녕.